아, 나 귀신같이 왔네.
<laughs>
가면 과자를 뜯겠습니다.
응.
아, 나 귀신같이 왔네.
귀여워.
어디서 낼름거려. 가. 가. 너 사료나 먹어. 사료나 먹어.
치즈 냄새.
아, 나 또 오네. 앉아. 앉아. 어, 엎드려. 기다려. 언니 이거 봐, 너무 귀엽지?
맛있겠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1월 13일이거든요. 언니가 시험 안 끝났는데 <laughs> 공부 안 하고 있고요. 제가 분명 20분 전에 일어나서 공부하라 했는데 뭐 막 스우파 검색했는데 탄핵 반대 <laughs> 보면 탄핵 반대 영상 보면서
<laughs> 탄핵 반대 영상, 아니 스우파 2를 검색했는데 탄핵 반대 영상이 왜 뜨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언니 알고리즘이 그걸 부른 것 같아요.
아, 안 돼. 그런.
아무튼 탄핵 반대 영상 보면서 언니가 있더라고요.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인체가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었어요. <laughs> 엄연한
응.
해부학 공부.
의대 아니고 수의대잖아. 수의학과잖아.
사람도 말도 안 나와.
동물이야?
사람도 동물이잖아. 어떻게 생각해?
그렇다네요.
시루가 입맛을 다졌어.
<laughs> 하고?
코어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도 한 번만 해봐. 저기요! 이거 도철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를 돌봐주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스우파 보고 있었고 제가 닥달해가지고 핸드폰 내려놨어요.
아니,
그럼 40분간 뭐 하셨나요?
저는 시루를 돌봐주고 공부하고 인체 공부하고 이 관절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세라를 보면서?
<laughs> 너무 신기하게 움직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 뭐지? 저 복강 근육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코어가 아주 탄탄하더군요.
그랬대요.
대박. 복근이 영어로 뭔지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누가 다는데? <laughs> 아, 어이없어.
<laughs> 아, 겁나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귀여워, 시루.
자네 좌우명이 뭔가?
제 좌우명은 이럴 때는 스우파를 보자입니다. <laughs> 인체 공부는 스우파를 보자라는 좌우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방금 뭐야?
<laughs> 시루도 좀 어이없었나 봐. 저는 곧 있으면 시험이 또 있습니다.
네, 어디요?
저는 충남대학교도 있고요.
네.
그리고 <laughs> 전북대학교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면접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달 뒤에 윤선호에게 영상편지 하나 써주세요.
선호야, 잘 놀고 먹고 있니? <laughs> 합격을 했니? <laughs> 했겠지? 이번에 합격 못하면 죽는다.
근데 왜 이러고 있어? <laughs>
<laughs> 한 달 뒤 선호도 놀고 있을 테니까 한 달 전 선호도 놀고 있는 거지.
쉬는 것도.
덜덜. <laughs> 여러분, 덜덜이 뭔지 아세요?
시루도 덜덜.
덜덜? 덜덜이라고 홍인이가 만든 시그니처 포즈인데 저희가 덜덜할 일이 있잖아요. 덜덜할 일이 생기면 덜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할 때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요. 왜냐면 이것은 디귿입니다. 디귿. 그래서 디귿과 디귿으로 덜덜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안 와.
귤을 먹어도 한 두 개도 먹더니 이제는 안 먹어. 한 개 이렇게 작은 거 하나도 안 먹어.
시루 앉아.
어, 먹네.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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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하이파이브.
<laughs> 했잖아, 했잖아.
시루 먹고 싶어?
달래요.
먹고 싶어? 응야. 시루야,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응? 알았어.
이게 씹는 소리가 안 나니까 재밌다.
시루가 양배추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진짜 멋있으려면 말을 잘해야 되잖아.
시루 일로 와.
<laughs> 말을 못해.
앉아. 옳지. 자, ASMR.
내 뉴스가 너무 잘 들리는 ASMR.
아, 잠깐만.
그거를 해.
뉴스 좀 해봐.
그 좀 뚱뚱한 걸 줘.
자, 시루야 이것 먹어봐. 엄마 테무에서 마이크나 사줘.
그 소리가 맛있다.
근데 얼굴 전체가 다 보여야 돼. 그냥 살짝 찡그리는 게 귀엽다고.
맞아.
사라지는 것 같아.
시루 일로 와. 일로 와. 시루 일로 와. 시루. 옳지. 시루 앉아. 시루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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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 옳지. 우리 배달 가는 거야? 오늘 선물 배달 가는 거야? 아빠한테 뭐 갖고 싶냐 물어봐. 뭐 주워 먹었어?
벌레.
이런 씨. 가자. 짜잔. 이 간식통을 들고 나오는데 전혀 안 먹습니다. 어? 똥 싼다. 이렇게 줄을 당기면 이렇게 가래요. 그냥 질질 끌어. 그러면은 이제 왔어. 옳지. 아이 잘한다. 왔으면 간식을 줘야지. 원래 미리 준비해놔야 되는데 이 자식이 안 먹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싫어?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리고 묻은 건 바지에 닦아요. 바지에 닦으면 돼.
이렇게 선점하면은 그냥 가야 된대요. 얘가 먼저 이미 냄새 맡을 곳을 찾으면. 좀 기다려주고 가다가 이렇게 당기면 질질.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양반 강아지. 양반 강아지. 옳지. 이렇게 밥을 안 먹이고 저희는 밖에서 밥을 먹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 어? 잘하네. 똑똑한 갱쥐들은 이렇게 알아서 푼대요. 사람을 환장합니다. 이쁨 받고 싶어서. 근데 사람들의 60% 이상은 우리 시루를 무서워해요. 60%가 아니라 한 80%? 가자! 근데 이게 모든 냄새를 다 맡게 해주면 안 된대요. 적당히 끊어야 돼. 이 냄새 맡는 걸 보상으로 해줘야 된대요. 쑥 들고 옳지 잘하네. 별로 안 잘하거든요. 근데 잘한다고 해줘야 됩니다. 줄이 느슨해지면. 그리고 우리 개 마른 거 아니에요. 수의사쌤이 피하지방 딱 좋다 했어. 말랐다 뭐라 하지 마세요. 저 맨날 이 말 듣는데 아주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이 귀여운 엉덩이를 보세요. 어머! 그리고 이 귀여운 꼬리를 보세요. 이 귀여운 걸음걸이를 보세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앉거든요. 그럼 그때 다시 가. 아이고 힘들다. 아니 아니, 야 내려가자. 몇 방울 흘려주고 다시 떠납니다. 가자, 뛰자, 뛰자. 와, 중형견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모든 생명을 책임지는 건 힘듭니다.
오늘 밥을 너무 안 먹어서 연습을 좀 해야겠어. 시루야, 일로 와봐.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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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늘 연습 좀 하는 거야. 우리 2라고 쓰고 1이라 읽는다, 알았어? 그 누나 핸드폰. 우리 2라고 쓰고 1이라 읽는 거야. 할 수 있지? 앉아. 옳지. 잘했어. 아, 기다려봐. 누나가 이거를. 옳지. 잘했어. 시루 하이파이. 하이파이. 옳지. 아, 잘한다. 가자. 시루야. 옳지. 시루? 옳지. 앉아. 앉아. 아이고, 잘한다. 오구, 잘해, 잘해. 시루. 앉아. 아이, 잘한다. 편하다. 멈춰. 옳지. 가자. 시루 앉아. 아이고, 이뻐. 시루 먹고 싶어? 응, 먹고 싶어? 끄덕여야지. 옳지. 아구, 잘한다. 역시 우리 애기 똑똑해. 양반 강아지야. 양반 강아지. 일로 오세요. 아, 때리면 어떡해. 아이고, 잘한다. 앉아. 앉아. 옳지. 싫어? 털 꼈어, 내가? 싫어? 앉아. 아이. 안 앉았어, 줘.
아까 허리 부서질 뻔했어요. 요구르트 차가 지나가서. 이 사업강이. 네, 다이소에서 샀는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 간식은 줘야 되니까 손은 뚫려 있어야 돼. 하지만 손은 적당히 따뜻합니다. 지 혼자 가는 강아지. 저 제 호주 어그 혹시 봤나요? 그 어그랑 달라요. 아, 사람이 있다. 가자! 그래도 포기하고 금방 오는 강아지. 착한 강아지? 너무 잘생겼죠? 시루 일로 가자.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시루! 시루! 이렇게 이름을 불러도 안 봐요. 훈련사가 산책 때 이름 부르는 거 다 쓰잘데기 없대요. 칭찬하는 말 한 2개 정도만 골라가지고 하래요. 저희 강아지는 옳지! 이렇게 <laughs> 옳지에 반응하는데 간식이 없으니까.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이렇게 겁이 많답니다. 가자. 천천히. 천천히. 아유.
으로 찍어줄게.
안녕. <laughs> 지금 마음이 굉장히 부자예요. 코드 갔다. 강아지 부자. 강아지 부자. 저는 행복합니다. <laughs> 어이구, 어이구, 호두 왔어, 호두 왔어. <laughs> 귀여워. 강아지 부자.
에?
아이고, 아이고. 약간 의자왕 된 기분이야. <laughs> 왜 얘한테 손을 줘? 이거 봐, 시루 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루 잘했어요. 이러면 손? 이쪽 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하고 기다려 한 번만 해줘.
기다려, 기다려. 형아 먼저. 다음 동생.
호두가 2등인데.
미안해, 호두야. 손. 옳지, 잘했어요. 먹어요. 손. 옳지, 잘했어요. 먹어요. 손. 옳지, 잘했어요. 먹어요. 아! <laughs> 귀여워.
하나
제주도에서 온 돼지기에 꿀을 바른 달콤 쫀득한 간식이래.
먹어봐.
율무 엄청 잘 먹어. 맞아, 한나야 먹어봐라 하나.
지금 여기에 들어간 게 돼지기, 글리세린, 벌꿀, 솔비톨 이런 거래. 어, 얘네 다 잘 먹는다. 잘.
호두야, 율무야.
그니까 꿀잠 자겠다.
오, 이빨 봐.
자.
언니랑 언니 의장왕이야?
응.
시루, 앉아.
법원의 명령에서 집행을 거부하는 상황 또한 빈번한 경우가 많은 양쪽 다 국민 여러분들께 불편한 감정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런 장면을 연출했다 이렇게 말드리고 경호처 조항에 충분히 예상됐는데 준비가 부족했고.
기다려. 먹어. 먹어. 응? 레오.
레오.
시루 왔다.
레오.
들여보내줘 볼까?
시루 일로 와.
못 올라가, 시루.